공포의 할로윈 오버워치 이벤트가 시작됐죠? 롤도 뭐 할로윈데이 이벤트로 뭐 예정된 게 있었는데, 제가 원하는 건 이거예요. 할로윈 전리품 상자. 신규 스킨 및 수집품이 추가되었습니다. 게임을 플레이하고 기간 한정 전리품 상자를 획득하세요. 오, 메르시 왜 이렇게 예뻐? 우와, 이건 얻어야 돼. 마녀. 3,000원? 나 바로 살 수 있는데 그러면? 일단은 오, 무기도 바뀌어. 와, 이거 뭐지? 일단은 5만원 충전하고 지릅시다. 뭐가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뭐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질러봐. 하나 까볼까요? 막 소리가 이상해. 다 있는 거네요. 아이콘 빼고. 일단은 충전하고 오겠습니다. 자, 이제 구매를 완료했고, 근데 요번에는 전에는 루시안 하나를 못 얻었었는데 초록색깔 그 운동복, 요번에는 다행히도 코인, 그 중복이 걸리면 코인을 주고, 오, 뭐야, 감정 표현인가? 스킨? 오, 멋있다. 이거는 전설급의 호박머리 넣은 것 같은데? 구울이네요, 하나. 근데 요번에는 중복이 걸리면은 코인을 줘가지고 그걸로 구매할 수 있어가지고 스킨을, 코인 뭐지? 크레딧으로도 구매가 가능하고요. 아, 놀래라. <laughs> 중복 까봅시다. 일단 메르시 전설 스킨이 상당히 비싸가지고 메르시 전설 스킨을 얻는 게 시급한 것 같아요. 하이라이트 연출. 오호호호, 멋있다. 이런 것도 다 살 수 있는 건가? 일단 크레딧으로 전부 구매가 가능한 것 같아요. 아닌가? 스킨만 그런가? 승리 포즈. <laughs> 아, 묘비야? 승리 포즈? 라인하르트? 괜찮은데? 오, 전설. 오호호호. <laughs> 로드호그 정켄슈타인의 괴물? 배꼽에도 피어싱 하셨네? 귀엽다. 이거 장착, 장착, 장착.
죽이는데.
오, 로드호그 전설 하나. 하지만 저는 메르시 전설이 얻고 싶습니다. 얻고 싶어요. 메르시 전설. 이것도 귀엽다.
3배 비싸게 판다네요. 여기 채팅창으로 보인다. 그러니까 전설은 무조건 걸려야 돼요. 이게 안 나오면은 전설이 지금 할로윈 전설이 딱 2개 있는, 3개 있는데 정크랫, 메르시, 로드호그가 있는 것 같아요. 아, 리퍼도 있네. 리퍼까지 해서 4개 있는데 전 나와줘야 돼. 최소한 2개라도 나오면 좀 크레딧 절약을 할 수 있겠죠? 이거 묘비 승리 포즈는 이거 다 멋있다. 그래도 <laughs> 소리 봐. 38개? 이것도 괜찮네. 스킨, 신스킨은 지금 나오지 않고 있는데 크레딧이 나오네. 지금까지 2개 나왔죠, 전설이? 오, 영웅 2개. 스킨? 해골야타. 아, 얼굴 불쌍해. 녹슬었어. <laughs> 녹슬었어, 어떡해. 젠야타 감정 표현까지 보너스로 주네요. 전설 나와라. 전설. 그러니까 전설을 크레딧으로 다 살려면 12,000 크레딧이 들어요. 이거 엄청 너무 비싸. 그러니까 뽑아야 돼요. 자이라 승리 포즈. 아하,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리퍼 전설 스킨 호박. <laughs> 호박 나왔네요. 호박. 2개 뽑았어요 벌써. 로드호그랑 리퍼. 전설이 4개 맞지? 나머지는 다 영웅으로 나온 거라서. 대사도 있네.
살아서든 죽어서든 넌 나와 함께 간다.
겐지 저 스프레이 귀엽다. 영웅. 할로윈. 오, 전 안기 했었는데 그때 그 뭐냐, 아이엔 발덴가? 그 맵 나왔을 때 나온, 있는 거 아니야? 없는 거네. 없는 거긴 한데. <laughs> 아, 귀엽다, 귀엽다. 귀여워, 윈스턴 아저씨. 크레딧도 나쁘지 않죠? 트레이서. 팔 잘려있는 거라고 생각하니까 좀 섬뜩하긴 하다.
시메트라. 한조. 너는 좀 사라져라. 얘가 게임, 파괴 주범이잖아요. 저거만 픽하면 막 패드립 치고 욕설하고 자기들도 막 꼴픽하고, 자기들도가 아니라 꼴픽하고 그냥. 짱. 하나만 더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신스킨 전설. 좀 6000 크레딧도 약간 좀 부담되는 수치라서 하나만 더 나와줬으면 좋겠다. 귀엽다. 이거 너무 좀 욕심인가? 20개 남았거든요. 20개 중에서 하나는 나오지 않겠어? 신스킨 중에서 전설? 다 귀엽다. 근데 스프레이가 엄청 귀여운데요, 전부 다? 어? 아, 이거를 6번 먹어야, 500 크레딧 6번을 <laughs> 먹어야 신스킨 하나 먹을 수 있어요. 나쁘진 않네요. 그래도 나쁘진 않아. 중복보단 나으니까. 겐지. 오, 겐지 멋있다. 이거 이 제일 퀄리티 높은 것 같은데, 겐지 뷰비가. 용이 왔다 갔다 거리네. 메이.
무섭죠?
영웅 2개. 크레딧이랑 한조 스킨 걸렸네요. 악마. 그래, 넌 악마야. 너는 눈이 흰자밖에 없네. 너 때문에 너? 오픈된 판이 몇 판인지 알아 너? <laughs> 맥크리. 감정 표현. 메이도 괜찮은데요? 예쁜데? 하나만 더 나왔으면 좋겠다. 하나만. 14개 남았습니다. 14개. 14개 안에서 하나는 나와주지 않을까요? 어? 말하자마자! <laughs> 말하자마자 메르시 나왔어, 메르시. 근데 메르시 좀 약간 그 전에 스크린샷으로 미리 공개된 거 있었거든요? 일러스트 그거 해가지고. 그거에 비해서는 약간 좀 떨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예쁘다. 그래도 예쁘다. 나왔어요. 나왔어. 말하는 순간 나왔어. 메르시 전설. 이제 13개는 그냥 뭐 기분 좋게 안 나오면은 구매하면 되니까. 그리고 코인 나온다는 건 그냥 그거였나봐요. 중복 먹으면 뭐 나온다는 게. 코인 지금까지 못 얻은 것 같은데. 일단 메르시가 나왔으니까 그 뭐냐, 뭐가 안 나왔지 전설?
정크랫이 안 나왔네요. 정크랫은 뭐 그냥 크레딧으로 구매를 해버리고. 아, 좋다 좋다. 3개나 먹었어. 근데 혹시 몰라요. 8개 안에서 또 정크랫이 나와줄지도. 안 나오면 그냥 사면 되는데 그래도 나와줄지도. 어떻게 보면 그 마스코트를 뽑은 거나 마찬가지니까 요번 할로윈 이벤트에서 다 중복이네. 5개. 그래서 크레딧용으로 중복이라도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영웅 크레딧 나쁘지 않아. 3개 남은 3개 까고 구매하러 갑시다. 어? 아, 있는 거야. <laughs> 아, 메르시 귀엽다. 나오긴 <laughs> 전설이 나오긴 나왔네. 중복이지만. 오, 시메트라, 시메트라. 흡혈귀. 그리고 딱 없는 거 나와줬네. 마지막 하나 까고 구매하러 갑시다. 역시 마지막은 싱겁게.
먹거리를 안 주면 장난을 치겠소.
이거 그거 아니야? <laughs> 그 문명에서 <laughs> 그거 아닌가?
먹거리를.
다이아를 안 주면 유혈 사태는 일어나지 않을 거야, 막 그거. 디바는 신스킨이 따로 없네요. 지금 뭐 채팅창에 메르시 신스킨 떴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디바는 나온 게 없네요. 겐지도 뭐 없는 것 같죠? 하이라이트 연출? 이건 사야 돼. 겐지 사고 하이라이트 연출이 새로 나온 게 있구나. 디바는 없네요. 이제 라인하르트, 그 라인하르트도 신스킨이 나왔는데 콜드하르트. <laughs> 아저씨 <laughs> 머리 식히세요, 머리. 라인하르트 구매를 하고 감정 표현은 나온 것 같지 않네요. 아, 이거 하이라이트 연출이 나온 것 같진 않고 로드호그는 이거 뽑았죠? <laughs> 정켄슈타인. 하이라이트는 나온 것 같지 않고 승리 포즈가 나왔네요. 이건 225. 이게 이 기간 내에 구매를 못하면은 못 사니까 그냥 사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다 사야죠. 이거 다음에 못 얻는 건데. 아, 그냥 스프레이 패스. 루시우. 이거를 못 얻었어요. 이게 셀레상을 제가 못 얻어가지고. 하이라이트 연출에, 아, 이것도 못 얻었네. 이번에 리퍼는 나왔었죠, 마지막에. 호박. 감정 표현 없고, 하이라이트 연출, 영원한 안식. 맥크리. 맥크리 있나? 없네. 감정 표현? 하이라이트? 없네요. 메르시 마녀 하이라이트. 감정 표현 없어. 메이 또 없고, 유령설구? <laughs> 아, 귀여워. 이거 사야돼. 사야돼, 사야돼. 이건 사야돼. 바스티온도 있는 걸로 아는데, 묘비석? 아, 이거는 근데 별로 그닥 땡기지가 않네요. 차라리 블리즈컨이 더 나아 보여. 이거는 패스. 솔저. 불멸자. 아, 이거는 사야겠습니다. 하이라이트 없고, 감정 표현도 뭐 따로 나온 건 없고. 아, 시메트라 흡혈귀 뽑았었고, 하이라이트 나온 거 없고, 감정 표현도 나온 게 없고. 아나도 뽑았죠? 하이라이트 없고, 감정 표현도 나온 거 있네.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좀 비싼데. 아까 사자, 사자, 사자. 사버려, 사버려. 사탕 사고, 없고, 없네요. 위도우메이커는 없네. 하이라이트 나온 거 없고, 감정 표현이 이거. <laughs> 그림자 발가락에 왜 이렇게 윤기가 나? <laughs> 비비 발랐나, 비비? 자리야 없네요. 감정 표현 없고, 승리 포즈 뭐 뮤비. 근데 안 나왔었지, 위도우 거. 사야지, 사야지. <laughs> 아나도 안 나왔었죠? 예, 역시 마더 러시아. 끝까지 차를 놓지 않는. 이게 안 나왔는데 이게 3000 크레딧이야. 3000 크레딧 사야죠. 지금 아니면 못 얻어. 비싸도 얻을 수가 없으니까. 어차피 크레딧 쓸 데도 없어요. 이거 너무 비싸다. 근데 3배는 좀 비싸다. 2배로 해주지. 이제 젠야타, 해골야타, 승리 포즈, 묘비가 그리고 하이라이트 없고, 토르비욘. 토르비욘도 나온 스킨은 없고, 묘비. 하이라이트도 나온 거 없네요. 트레이서가 없네, 의외로 신스킨이. 승리포즈 묘비. 하이라이트도 없고, 파라. 파라도 신스킨 있네요. 빙의. 멋있다. 이거 틈에 막 연기 뿜어져가지고 이거 이런 스킨 없잖아. 파라 신스킨도 꽤 잘 뽑혔는데 얼굴이 좀 무섭지만 뭔가 좀 빛나는 게 형광색, 제가 좋아하는 형광색. <laughs> 형덕? 형덕. 묘비에 날개 달려있네. 하이라이트 없고, 한조, 악마. 한조도 뭐 이제 그러면 스킨도 다 얻은 것 같고, 승리 포즈도 다 얻었고, all complete 한 것 같아요. 그 뭐지? 바스티온 빼고 그냥 사버릴까? 그냥 사버리자 그냥. 승리 포즈 묘비 다 얻었고, 요번 할로윈 상자깡 영상은 나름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전설도 하나 빼고 다 얻었고 크레딧으로 모두 구매했으니까 나쁘지 않았던 상자깡이었던 것 같아요. 중박 정도 쳤다고 해야 되나? 왜 안 꼈어 이거? 전 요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조회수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과 업로드 알람을 받을 수 있는 구독 부탁드립니다.